투수의 제구력이 안 된다면 쉽지 않겠죠.
그럼요.
잘 맞췄습니다. 좌측 갑니다. 쭉쭉 날아갑니다. 두 점짜리 홈런으로 박기남 선수가 시즌 삼 호 홈런을 때려냅니다. 윤근영 선수에게 두 점짜리 홈런을 통해서 먼저 득점 올려주는 기아 타이거즈의 박기남. 이 대 영 앞서가는 기아 타이거즈.
자, 윤근영 선수가 제구가 아주 안 좋았는데 박기남 선수는 하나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던 거고 그 하나 들어온 걸 노린 거예요. 지금도 스트라이크는 아닙니다. 조금 높았죠.
예.
하지만 좌투수의 공 그 정도 높이는 칠만한 볼이에요. 결국 볼카운트가 몰렸기 때문에 한 방 얻어맞습니다.
사실 올 시즌에 윤근영 선수가 사성으로 많았어도 피홈런은 한 개도 없었는데 오늘 첫 피홈런을 맞고 말았습니다.
박기남 선수는 올 시즌 세 개째 홈런입니다.
예. 뭐 맞는 순간 직감이 될 수 있는 타구였고요. 좌측 펜스를 넘기면서 박기남의 시즌 삼 호 홈런, 기아에게 두 점을 만들어줬습니다.